네, 안녕하세요. 챗지피티 글쓰기 테크니션 정민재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강의 중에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어, 그 챗지피티한테 영어로 질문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한국어로 질문하는 게 좋을까? 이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일단 결론적으로 일단 말씀드리면 영어가 기본적으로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챗지피티가 사전 학습된 언어 중에 가장 대다수를 차지하는 게 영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료를 검색하시거나 이제 답변 퀄리티를 좀 어, 기대를 하실 때는 영어를 어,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사실 챗지피티 포 버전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한국어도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챗지피티한테 어떤 언어가 좋은지 한번 직접 질문하면서 답변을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보실까요? 일단은 챗지피티한테 챗지피티를 <coughs> 에게 질문을 할 때 어떤 언어로 질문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일단 물어보면 이 친구는 어, 편안한 언어, 그러니까 사용자가 편안하게 느끼는 언어로 질문하면 좋겠다 라고 하는데, 일단 영어로 질문할 때 좋은 경우와 한국어로 질문할 때 좋은 경우를 구체적으로 list up 해주세요 라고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하게 좀 나오겠죠? 그래서 영어로 질문할 때는 국제적인 주제, 영어 문화권 내용, 그리고 전문 분야, 아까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지식들이 거의 영어로 많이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로 질문할 때는 이런 자료 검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로 질문할 때는 이제 한국 특유의 주제나 아니면 우리가 실제 한국어로 된 어, 글쓰기를 할 때는 한국어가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종 결과물이, 결과물이 한국어로 표현될 경우에는 어떤 언어를 추천할까요? 라고 질문하면 당연히 챗지피티는 최종 결과물이 한국어일 경우에는 한국어로 질문하는 걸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책을 쓸 때 보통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그래서 한국어로 이제 글을 쓰게 되신다면 저는 이제 글쓰기를 한국어로 이제 질문, 챗지피티한테 질문을 한국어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어로 질문을 하실 때는 이제 자료 검색할 때, 이럴 때는 영어로 검색을 하시, 영어로 질문을 하시고, 그리고 그 답변을 한국어로 번역하시는 게 좋긴 하나, 실제로 우리 한국어가 최종 결과물일 경우에는 이제 우리의 특유의 뉘앙스나 아니면은, 어, 문체들을 살리기 위해서 한국어로 질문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